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좀 귀한 매물 한번 예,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차종 같은 경우는 좀 생소하지 않은데 이 색상에 대해서는 좀 생소할 수도 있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아마 어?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라고 느끼실 만한 그런 예, 차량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옆에 보이시는 기아의 스포티지 R 차량인데요. 이 차량 이륜 티엘엑스 최고급형 차량입니다. 근데 제가 왜 생소하다고 했냐? 이 색상, 검은색 바디 스포티지가 거의 없어요. 아마 돌아다니시면서 아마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만큼 이제 귀한 매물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 여기 매매 단지 수원에 거의 한 이, 삼만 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몇 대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만큼 귀하다. 이 매매 단지 안에서도 예, 요, 그, 요 부분 설명을 드리면서 예, 차량 계속해서 스펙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최초 등록된 십이 년 모델입니다. 스포티지 R 중에서도 연식이 예, 굉장히 양호한 차량이고, 그다음 주행거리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호한 키로수를 갖고 있고, 예, 사고 같은 경우도 뼈대 먹은, 예, 프레임 먹은 사고는 없습니다. 자, 앞쪽에 조수석 휀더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차량 금액이 얼마냐? 바로 옆에 자막에 보이시죠? 이 금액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귀한 색상을 가진 차량, 보통 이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시세보다 조금 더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요 금액에 저희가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외판 바로 보실게요. 어, 검은색이어서 뭐 많이 그 생각하시는 그런 관리 부분에 대해서 좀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뭐 본넷에서는 큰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고, 앞쪽에 이제 램프, 헤드램프를 보시면은 위쪽에 살짝 백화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굴곡이 이렇게 지거든요. 근데 이 위쪽만 왔어요. 이 앞쪽은 아니고 위쪽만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저녁에 주행하실 때 큰 영향을 받지 않는 수준의 예, 그런 이제 백화 현상입니다. 참고해 주시고, 그다음 범퍼 쪽 살짝 여기는 약간 쓸려서 붓칠이 들어간 게 보이긴 하는데 뭐 심각하게 이렇게 드러나거나 이런 부분은 아니고, 예, 양호한 지금 상태에다가 반대편은 깨끗하고요. 안개등이나 뭐 헤드램프 깨지거나 쓸림 현상, 그다음에 습기 찬 부분 이런 것도 없습니다. 자, 반대편도 약간의 예, 요 위쪽, 위쪽에 약간 백화 현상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봤을 때 한 이십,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어요.
어, 한, 한 계절 정도 타고 바꾸셔야 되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휠 컨디션은 지금 굉장히 양호한 현재 상태입니다. 그리고 십팔 인치 휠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알로이 휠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시그널 깨진 부분 없고, 앞도어 뒷도어 봤을 때 음, 이쪽에 제가 봤을 때는 살짝 지금 우는 현상이 있는데 판금이 좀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뒷도어는 깨끗하고요. 뒷타이어, 뒷타이어는 거의 신품이네요. 그래서 어, 요 지금 상태로 봤을 때는 앞뒤 위치 교환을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 연비는 지금 십오 점 육 찍힙니다. 예, 지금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은 일 등급이네요. 그만큼 연비가 잘 나온다는 거겠죠. 예, 연비 생각하시는 분들 이 차량도 어, 연비 괜찮으니까요, 고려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 자, 여기 쪽에 보시면은 제가 아까 헤드라이트 부분 말씀드릴 때 습기 찬 부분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런 부분이 이제 습기 찬 부분입니다. 보이시나요? 예, 요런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복원으로 해서 안 잡히면은 예, 교체를 해야 돼요. 근데 요런 거는 어, 중고로 하면은 뭐 금방 찾을 수 있더라고요. 예, 요거는 저희가 한번 교체를 한번 고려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뒤쪽에, 뒤쪽 램프나 센서, 카메라들을 봤을 때, 아, 카메라가 없네. 이 차량은 카메라가 지금 들어가 있지 않은 차량인데 후방 센서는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 뒤에 트렁크 깨끗하고요. 그다음 반대편 후미등은 습기 차거나 이런 부분은 없네요. 네, 저쪽 운전석 뒤쪽만 네, 습기가 차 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수리를 해드리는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네, 짐 많이 실으시는 분들에게는 또 에스유브이는 트렁크에 또 메리트가 있죠. 요 정도 들어가 있고, 이제 짐을 더 많이 실으실 분들은 뒷시트, 이열 시트를 앞쪽으로 당겨서 트렁크로 적재 공간으로 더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전반적으로 트렁크에 많이 짐을 안 실으신 것 같은 그런 깨끗한 느낌이에요. 플라스틱 라인들이 다 살아있네요. 스크래치가 보통 많이 이제 있거든요. 이 차량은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자, 반대편 넘어와서 반대편은 여기 문콕 하나, 문콕 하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뒷타이어 역시 신품, 뒷도 앞도 봤을 때 네, 이쪽은 크게 이상 있는 부분 없고요. 다음 여기 시그널 부분도 괜찮고요. 앞 타이어 여기는 또 그 많이 남아있네요. 그 반 정도 남아있는데, 그래서 어 만약에 교체를 하신다 하면은 일단은 좀 위치 교환을 하고 타시다가 어, 한 봄, 봄 여름 지나면은 그때 저쪽 타이어만 한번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외판을 봤는데 뭐 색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이쁘고 멋있고 한 그런 차량입니다. 근데 이제 아쉬운 거는 이제 타이어 부분, 그다음에 저기 미비된 부분들 이런 게 조금 있지만 어 그래도 저희가 최대한 맞춰 드리려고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감안해 주시고 네, 그 부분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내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한번 볼 건데요.
제가 봤을 때 사용감이 거의 안 느껴지는 그런 지금 상태거든요. 주름도 거의 없고요. 너무 지금 가죽이 빳빳한 상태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여기 아쉬운 거는 여기 고질적인 부분, 예, 옆 라인은 살짝 이렇게 찢어질랑 말랑 하고 있는데 나머지 부분들은 크게, 예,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 시트 상태는 굉장히 좋네요. 자, 시동 한번 걸어 볼 건데요. 일단은 이 차는 이제 스마트 키를 가지고 있죠. 네, 버튼식 스마트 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시동 걸어 봤을 때 엔진 소리는 뭐 일반적인 디젤 차량, 네, 양호하고요. 큰 떨림 없고, 지금 시동 걸었을 때 부조현상이나 떨림이 심하다 이러면은 이제 코일이나 플러그 쪽 문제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현재 그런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D에 놨을 때 떨림이 심하다 그러면 이제 미미 쪽인데 요것도 큰 문제 없는 것 같고, 네, 변속도 지금 해봤을 때 크게 충격이나 떨림이나 이런 거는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진 미션 쪽은 지금 상태가 양호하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좀 아쉬운 거는, 음, 안쪽에 좀 단조로워요. 지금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게 지금 후방 카메라가 안 들어가 있는데, 사실 이 차는 금액적으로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이 금액에 사신 다음에 내비만 하나 달아주시면 완벽할 것 같아요. 네, 그 정도는 좀 투자를 해주셔도 괜찮겠다라고 이제 추천을 드리고요. 네, 썬루프가 없긴 하지만 썬루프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요 차량을 구매하셔서 내비만 하나 달면은 완벽하다, 네, 요 정도, 네, 말씀을 드리면서, 네, 계속해서 옵션 볼게요. 일단은, 네, 듀얼 풀 오토 에어컨 좀 들어가 있고, 밑에 보시면은 이제 열선 시트 이 단으로 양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또 이제 위쪽에 보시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들어가 있고, 핸들 보시면은 이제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기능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이 년형이기 때문에 여기 뒤쪽에 보시면은 열선 핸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메리트예요. 그래서 거의 이제 스포티지에 대한 옵션을 좀 아시는 분들은 이천십이 년 모델을 찾으세요. 왜냐, 이 핸들 열선이 들어가기 때문에 예, 이천십이 년 모델만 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 이상 모델만. 그래서 이 차량은 그 모델에 해당되기 때문에 열선 핸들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지금 창문 열어봤을 때 작동 잘 되고요. 지금 썬팅도, 썬팅도 큰 이상 없이 잘 되어 있고, 여기 끝에 머리만 살짝 지금 찢어져 있는데 거의 뭐 요거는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죠. 예, 크게 이제 영향을 치-, 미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어, 봤을 때 큰 사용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 내부는 엄청 관리를 하시면서 타신 듯한 그런 느낌, 깨끗해요.
손 사용감이나 손톱 자국이나 아니면은 뭐 이게 깨져 있거나 뭐 이런 부분도 전혀 없고 너무 지금 깨끗한 내부 실내 상태라고 볼 수 있고, 요런 이제 컵홀더나 이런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도 굉장히 지금 깔끔합니다. 고객님들 오셔서 보셨을 때 내부 보시면은 아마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은 그런 컨디션의 지금 차량이고, 또 에어백도 여기 필러 쪽, 그 다음에 여기 사이드 에어백, 에어백도 다양하기 때문에 어, 안전성에서도 좀 더 유리한 차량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뒤쪽 시트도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뒤에 시트 예, 왔는데요. 어, 대박입니다 여러분. 뒤에 시트는 그냥 거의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아요. 너무 지금 깨끗한 지금 가죽 상태에 주름도 없고 이 쿠션 자체가 완전 빳빳해요. 그러니까 많이 이제 쿠션을 사용하면은 말랑말랑해지잖아요. 그런 게 없습니다. 너무 지금 깨끗한 지금 쿠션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여기 보시면 비닐도 안 뜯은 지금 상태예요. 예, 그만큼 뒤에 안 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등급상 어, 이 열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도어 트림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 예, 들어가 있어서 뒤에 타, 탔을 때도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네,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엔진 소리 들어봤는데요. 뭐 아까 제가 안쪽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엔진 소음에 대해서는 어, 크게 문제도 없고 부조현상이나 이런 것도 없어요. 그리고 이제 잡음이나 뭐 큰 이상 있는 부분은 없기 때문에 어, 고객님들 직접 오셔서 들어보시고 앉아보시고 주행해보시고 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 냉각수가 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냉각수는 한번 교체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리면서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예, 가져온 스포티지R 티엘엑스 최고급형 이륜 차량 같이 보셨는데요. 어, 귀한 매물이라고 제가 강조를 드렸는데 색상 때문에 예, 그렇게 귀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뭐 안쪽에 옵션은 좀 미비하지만 그래도 금액대 자체가 어, 요 금액대, 그러니까 요 스펙에서 이 금액대는 거의 없어요. 예, 사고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큰 메리트가 있다. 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 또 이제 미비된 부분들 몇 가지, 뭐 뒤쪽에 이제 후미등이나 아니면은 이제 여기 뭐 백화현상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긴 있는데, 뭐 후미등은 저희가 예, 교체를 해드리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내비는 하나 이제 추가적으로 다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시세보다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고요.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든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